다이어트 필수템 삼 종, 맛있는 고구마 프로틴으로 즐기는 건강 라이프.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. 칼로리와 단백질 사이에서 고민하지 마세요. 맥널티 칼로버닝 프로틴 스파클링 오렌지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십사 개가 그 해답입니다. 제로 칼로리의 상쾌한 오렌지 맛으로 갈증을 해소하며 동시에 단백질까지 섭취할 수 있는 놀라운 제품이죠. 이제 건강과 맛 사이에서 절충할 필요 없습니다. 운동 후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는 후기도 많고 락토프리여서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답니다. 지금 맥널티와 함께 건강한 선택을 시작해보세요. 한 끼의 혁명이 시작됩니다. 테이크핏 드링크믹스 맥스 고소한 맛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곡물맛 단백질 음료로 이십사 개 세트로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아침 대용으로도 완벽하며 비린맛이 없어 여러분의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특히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삼십 대 분들에게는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만족감을 줍니다. 건강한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신선함을 꽉 잡은 고구마의 맛을 사랑하신다면 이제 마이밀 퓨로틴 고구마 맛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적당한 용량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이십사 개 묶음으로 만나볼 수 있어 대량 구매에도 문제없답니다. 넉넉한 유통기한 덕분에 상할 걱정 없이 보관하세요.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에 따르면 고구마의 향긋함과 깔끔한 목넘김이 인상적이며 단백질 함유량이 높아 운동 후에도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신선함과 포만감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